자, 우리 피트 형님 거를 들어왔습니다. 아, 일단은 맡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형님이 오늘 맡겨주신 게 패키지 오픈을 예, 맡겨주셨는데 요거네요, 요거. 예, 크리스터의 고귀한 상자 두 개 까는 거고요. 네, 전설 도전을 좀 해달라고 하셨는데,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요거 까가지고요. 예, 영웅이 세 개만 나오면 됩니다. 간단하죠? 올 변신으로 갈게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법 인형 카드 상자인데요. 빨간색이 나올 수도 있고 파란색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파란색도 뭐 컬렉션이 좋은 게 나오면 괜찮기 때문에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할 건데요. 갈게요. 뭐 나왔나요? 자, 그 다음 오, 크리스마스 요정 없으면 싸비득입니다. 이거 확률 낮은 건데, 자, 없을지 확인해 볼게요. 스피디드는 있으실 거고, 자, 요정은
Nope.
죄송하고요. 자, 신비팩부터 바로 갑니다. 영변 세 장만 나오면 됩니다. 열 개 중에 하나만 나오자. 많이 안 바랄게. 신비팩 열 개 중에, 야, 파란색은 줘야지 새끼들아. 진짜 적당히 해라. 어?
늘수리아님 추천 감사요.
아, 저 감사합니다 형님. 자연산 한 개만 주지. 아니, 파란 색깔 왜 이렇게 안 나와? 재물 좋았고요 형님. 자, 사실상 요게 메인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만 나오면 돼. 아니, 하나가 아니라 세 개, 세 개 나올 수 있습니다. 여섯 개면 충분해요. 개수는. 자, 처음은 실패. 오, 번개 뭐야? 빨간 번개 뭐야? 빨간 번개. 오오오, 아, 파란색이네. 아. 아우, 야, 어렵냐 이거.
서수님 구독 thank you.
아, 구독 감사합니다 형님. 어, 이거 어려워 이거. 하나 나와야지. 아니, 왜들 이러는 거야 얘들아. 이거 나오나 설마 이거? 아, 속도 이상해. 아, 짜증나. 안 나오네요. 두 개 남았고요. 여기에서 세 개만 나오면 됩니다. 희망을 놓지 말자. 아니, 야씨, 하나라도 줘봐. 와, 녹차 지려버리네 진짜. 씨. 일단 이거 파란색 이상 확정인데, 파란색이고 빨간색이, 와, 씨, 합성으로 나오겠죠? 그죠? 예. 희귀가 열아홉 장이니까 사실 거의 나오거든? 이 형이 영변 바닥이 많기 때문에 중복 나올 일은 거의 없어서 여기에서 좀 나와줘야 되고요. 가볼게요. 처음은 그럴 수 있어요. 안 나왔고 두 번째 갑니다. 아, 나와야 된다 진짜. 어, 그렇지. 하, 두 개 가볼게요. 아, 야, 하나만 주라, 하나만. 야, 많이 안 바랄게. 한 개만 줘. 제발. 한 번만. 그렇지. 어, 나이스. 어, 일단 하나 좋아요. 뭐가 나왔냐면 창레드. 이건 무조건 있죠. 솔직히 말해서 창레드. 그쵸, 있죠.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 보세요, 형들. 미스를 합니다. 자, 아니 이게 닉네임이 거의, 야, 이게 실화인가요, 형님? <laughs> 자, 성당으로 가겠습니다. 닉네임이 딱 성당이네요. 자, 가볼게요. 자, 여기 두 개 있거든요. 영변이. 먹어주고, 이건 닉네임부터 떴다. 아, 창레도 확정한 다음에 재물 한 개 시원하게 넣고 바로 전변도전 가보겠습니다. 깔끔하게 재물 시원하게 넣어주고. 오케이. 자, 좋아요. 자, 본주 형님이 지금 후원해 주셨는데, 아, 자연빵 스물여덟 번째 맞네. 이 형님이 이게 지금 그 낫을 각성이 있잖아요. 이게 한 바퀴 돌린 거예요. 이십 번을 채우고 또 채우고 있는데 하나 있는 거야 지금. 무슨 말인가 이해되시죠? 피제이 쿠폰 제외하고 자연빵으로 스물여덟 번 연속 실패하신 분이거든요 지금. 이게 심각해요. 오늘은 번개를 좀 보고 싶다고 얘기를 하시니까 띄워봅시다. 아, 나왔으면 좋겠다. 자, 과연 나올 수 있을지. 이거 부캐릭입니다. 부캐릭. 부캐릭으로 해보는 거예요. 본캐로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바로 가볼게요. 쓰리, 투, 원, 번개. 오늘은! 자! 아우, 진짜 뭐가 이 지랄로 안 나와, 이거. 어? 형, 오늘도 어김없이 니값을 해버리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맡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 아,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맡겨주신 게 뽑기팩 맡겨주셨는데, 여섯 개랑 이거랑 이건 뭐야? 아, 주말 패키지를 사셨구나. 세상에. 이거는, 이거 뭐지? 호랑이 나오는 거? 예. 영웅 안 나와요, 이거. 형님, 어떤 거 해야 되나요? 아, 개돼지팩 나오는 거 보고 결정하신다고. 그러면 이거는 뭐 전부 다 변신으로 가시나요? 아, 오케이, 확인입니다. 자, 이러면은 뭐 하프팩을 가볍게, 어차피 영웅 안 나오기 때문에 부담 없이 까주고요. 좋습니다. 요게 메인이죠. 최상급 변신 뽑기팩 열여섯 개. 요게 메인입니다. 가볼게요. 올파랑 없는데. 아하, 얘도 없네요. 일단은 나올 만한 게 안 보입니다. 여기는 이거가 다 파란색인데 설 아니죠? 예, 그렇죠. 합이요.
야, 열여섯 개를 깠는데 씨발 하나도 안 나온다고? 적당히 해야 될 듯. 합성해서 반전이 있을 수 있어요. 한 개씩 가볼게. 아니 뭐야 이거 왜 안 나와? 두 개 해볼까? 왼쪽. 하, 적당히가 없네. 대박인데? 자, 마지막입니다. 와, 아니 좀 심하다. 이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번개가 왜 여기서 치고 지랄이요. 미쳤나. 조우가 한 개 나왔고요. 조우는 있어요, 이 형님.
오히려 좋습니다. 전설만 뜬다면 히읗.
아, 확인입니다. 자, 구캐릭 들어갈게요. 오히려 좋다. 인정이지. 왜? 뜨면 되니까. 형들 전설업 부탁드려요. 전설업. 이스노니까 마이노 친구니까 풍동 갈게요. 자, 좋아. 구름 속에서 한번 해보자. 구름 속에서. 떠. 무조건 떠. 봐봐. 어렵지 않아. 전설 띄우는 거 어렵지 않아. 그냥 카드 네 장을 놓고 합성을 누르면 되는 거야. 이거만 나오면 사실 맨징인데. 갑시다. 나올 수 있다. 쓰리, 투, 원. 제발. 오, 미쳤네. <laughs> 아, 제가 이런 놈이에요, 형님. 아, 미쳤죠? 팬텀 나이트 바로 가져갑니다. 그냥 일 티어입니다. 그냥 일 티어. 쩔었죠? 바로 가져가죠. 재물 오져버렸네. 아유, 드디어 맥 뚫렸다, 형님. 이거는 뭐 바로 확정이죠. 알겠습니다, 형님. 네, 알겠습니다. 바로 확정할게요. 감사합니다. 삼 퍼센트 떨었어. 니값 오져버렸다. 이게 자리가 이래서 중요한 거야. 미즈노랑 마이노랑 이름이 비슷하잖아. 무조건이지. 풍동에서 한 건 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바로 리스할게요, 형님. 감사합니다. 맡겨주셔가지고.